홍장원 증언의 신빙성과 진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홍장원 증언이 신빙성과 그 진실 여부에 관한 심층 분석입니다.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일 차장이 백이십삼 비상계엄 당시 작성했다는 정치인 체포명단 세간에 알려진 바 홍장원 메모의 진실성이 이번 논쟁의 핵심 쟁점으로 부상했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은 문제의 메모에 대해 그 신빙성에 지속적인 의문을 제기하며 논란을 증폭시켜왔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은 메모 초고의 필체가 마치 지렁이가 기어가는 듯 알아보기 어렵다는 점을 부각하며 메모의 신빙성을 맹렬히 공격하고 있습니다. 반면 홍장원 전 차장은 당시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싹 다 잡아들이라는 긴급 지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메모 내용의 진실성을 적극 옹호하고 있습니다. 홍 전 차장의 주장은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설명하는 매우 중요한 맥락으로 작용합니다. 취재 결과에 따르면 홍장원 메모는 단일본이 아닌 여러 종류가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일 차 메모는 홍 전 차장의 자필 초안, 이 차 메모는 보좌관이 초안을 토대로 정리한 내용, 삼 차 메모는 보좌관이 당시 기억에 의존해 재구성한 내용, 그리고 사 차 메모는 삼 차 메모에 홍 전 차장이 추가적인 내용을 덧붙인 최종본입니다. 이처럼 다양한 형태의 메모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메모의 신빙성 논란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. 법정에서는 과연 이 메모 자체의 증거 능력이 인정될 수 있을지에 대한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메모가 법적으로 진술서로 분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작성자인 홍장원 전 차장이 반드시 법정에 직접 출석하여 메모 작성 경위를 상세히 증언해야만 증거 능력이 부여될 수 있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. 덧붙여 홍 전 차장의 진술에 일부 수정된 부분이 발견되었지만 대통령과의 통화 내용, 정치인 체포 명단 지시 등 사건의 핵심적인 부분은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향후 법정에서의 증거 능력 판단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과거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정치인 체포 의혹의 진실 규명과 홍장원 메모의 신빙성 확보는 주요 쟁점이었습니다. 홍장원 전 차장은 헌법재판소의 증인으로 출석하여 윤석열 전 대통령과 직접 대면했으며 메모의 신빙성을 둘러싸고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. 이는 당시의 첨예한 대립 상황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홍장원 메모는 단순한 메모 한 장이 아닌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하고 복잡한 사안이며 메모의 진실성과 신빙성에 대한 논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. 따라서 이 사안을 객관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다양한 주장과 쟁점을 편향 없이 균형 있게 고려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